모나르카. 랄라랄랄랄랄랄랄랄.
여마법사의 공통 이동 스킬인 청격과 낙하장입니다. 쿨타임도 비슷하기 때문에 같이 써주시면 좋은 이동기입니다. 다른 여마법사와 다르게 배틀메이지는 적과 근접해서 딜을 하는 초근접 캐릭터입니다. 이 스킬들을 이용해서 적한테 근접하거나 타점을 맞출 때 사용하면 좋은 스킬입니다.
둘!
배틀메이지는 후에 설명할 이러한 스킬들을 습득하고 기본 공격 혹은 스킬을 타격하면 캐릭터 후방에 체이서를 소환할 수 있습니다. 체이서는 특정 스킬을 사용할 때 소모하거나 이 스킬을 사용할 때 소모합니다. 기본 공격이나 스킬을 시전할 때 이 스킬을 사용하면 체이서를 사출해서 추가 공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매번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체이서를 사출해서 추가 공격을 가하면 당연히 딜은 조금 오르겠지만 생각보다 사출 딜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크게 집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쉴드! 이스크.
물리 마법 방어력을 크게 올려주는 여마법사 공통 버프 스킬입니다. TP 스킬까지 습득하면 추가로 방어력을 더 올려주기 때문에 투자해주면 좋은 스킬입니다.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오라시드 효과지만 배틀메이지는 오라시드 전용 패시브 스킬인 집중의 오라시드 스킬을 습득하면 추가로 방어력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최전방 캐릭터 배틀메이지에 걸맞는 좋은 패시브 스킬입니다.
에라차!
전방의 적들을 무기로 찔러서 잡은 뒤 강하게 맺히는 스킬입니다. 잡히지 않는 적을 타격하면 찌르는 것만으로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이 스킬로 적을 타격에 성공하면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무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매우 짧은 쿨타임과 간결한 모션 덕분에 마스터에서 딜링기로 사용하거나 취향에 따라 일만 찍고 무적기로 사용하는 스킬입니다.
너, I, C, 머르그!
앞서 말했듯 배틀메이지는 기본 공격이나 스킬이 타격에 성공하면 캐릭터 후방에 체이서를 소환할 수 있습니다. 기본 공격 3타를 타격하면 무속성 체이서를 소환할 수 있고 무속성 체이서를 사출하면 이동속도 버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청격 스킬을 타격하면 명속성 체이서를 소환할 수 있고 명속성 체이서를 사출하면 공격속도 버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용화 스킬을 타격하면 수속성 체이서를 소환할 수 있고 수속성 체이서를 사출하면 일정 시간 동안 적을 둔화 상태로 만들 수 있습니다.
낙화장 스킬을 타격하면 화속성 chaser를 소환할 수 있고 화속성 chaser를 사출하면 스킬 공격력 증가 buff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원목원 스킬을 타격하면 암속성 chaser를 소환할 수 있고 암속성 chaser를 사출하면 critical 확률을 대폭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buff를 받기 위해서는 원하는 chaser를 소환하고 사출까지 해야 하는 번거로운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진각성 passive를 습득하면 던전의 입장만 해도 모든 buff를 상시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현재 캐릭터를 강하게 만들려면 몇몇 부위를 제외하고 custom epic을 장착해야 합니다. 캐릭터가 강해질수록 util이 부족한 반면 배틀메이지는 이 스킬 하나만으로 남부럽지 않은 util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배틀메이지는 모두가 부러워하는 util 수저입니다.
야타!
전방을 연속해서 두 번 내려찍는 기본기 스킬입니다. 배틀메이지는 무큐기 스킬이 그렇게 좋은 직업은 아닙니다. 최근 밸런스 패치에서 기본기와 무큐기 모두 비슷하게 상향을 받았습니다. 원래도 기본기 쪽이 좀 더 좋았지만 상향까지 비슷하게 받아서 투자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스킬입니다.
체이서보다 더 응축된 마나의 힘. 이 힘으로 나는 마계의 평화를 되돌려 놓을 거야.
배틀메이지는 이 스킬들로 인해서 창과 봉 총 두 가지의 무기를 다룰 수 있습니다. 창을 선택하면 봉보다 좀 더 높은 앞댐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앞댐이란 무기의 기본으로 붙어있는 공격력 옵션을 의미합니다. 봉을 선택하면 창보다 앞댐은 조금 낮지만 봉의 기본으로 붙어있는 cool time 감소 5%와 봉 mastery에 있는 cool time 감소 5%를 추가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실전에선 앞댐 차이보다 cool time 감소 효과가 좀 더 체감이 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봉을 선택하셨고 오늘 소개해드릴 또다님께서도 봉을 추천해주셨습니다. 일정 시간 뒤에 터지는 타이머밤을 찌르기 공격을 통해 적에게 심어 다다인트 피해를 입힌 뒤 얼마 후 폭발하면서 피해를 주는 기본기 스킬입니다. 기본기 스킬치곤 높은 데미지를 보여주기 때문에 마스터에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포르테!
일정 시간 동안 chaser를 자동으로 생성하게 만들어주는 buff 스킬입니다. 배틀메이지는 현재 콤보수에 따라 크기와 데미지가 다른 chaser를 생성합니다. Chaser 종류는 기본 chaser, 중간 chaser, 왕 chaser로 나눌 수 있고 auto chaser가 자동으로 생성하는 chaser는 확률에 따라 세 가지의 chaser가 랜덤으로 생성됩니다. 진각성 passive를 습득하면 콤보수에 관계없이 항상 왕 chaser가 생성되며 auto chaser가 생성하는 chaser도 항상 왕 chaser가 생성됩니다. 또한 던전에 입장하면 auto chaser가 자동으로 발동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필요 없는 스킬이 됩니다. 많은 직업들을 공략 영상으로 만들었지만 배틀메이지만큼 진각성 passive를 잘 받는 캐릭터는 없는 것 같습니다.
무기를 크게 휘둘러 넓은 범위의 적들에게 피해를 주는 배틀메이지의 주력기 스킬입니다. 짧은 쿨 타임과 준수한 데미지, 간결한 모션 덕분에 안 그래도 좋은 기본기 스킬이지만 이 스킬은 후에 설명할 스킬인 트윙클 스매시의 탈리스만을 장착하고 트윙클 스매시를 사용하면 이 스킬의 쿨 타임을 초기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기능 때문에 다른 스킬보다 상당히 높은 데미지를 보여줍니다. 거의 모든 배틀메이지 유저분들이 선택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배틀메이지 최고의 주력기 스킬입니다.
퓨전!
두 chaser를 합쳐 chaser를 하나로 모은 뒤 전방의 적에게 피해를 주는 기본기 스킬입니다. chaser를 합쳐서 공격하기 때문에 chaser가 2개 이상 소환되어 있지 않다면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스킬을 그냥 사용하면 범위가 넓은 단타로 피해를 줄 수 있고 스킬을 꾹 눌러서 사용하면 범위가 좁은 다단히트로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스킬을 꾹 눌러서 사용하면 스킬 연계가 부드럽게 되지 않기 때문에 스킬을 그냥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이 스킬은 배틀메이지 주력기 스킬인 쇠폐와 레벨이 같기 때문에 플래티넘 칭호나 융합장비 등에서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배틀메이지의 기본기 스킬을 모두 알아봤습니다. 배틀메이지의 기본기 스킬은 쇠폐를 제외하면 하나같이 타점이 좋기 때문에 적과 근접해서 빠르게 스킬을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배틀메이지 장인이신 또다님께서 추천해주신 기본기 콤보입니다. 전방의 적을 찌르기 공격으로 연타 후 무기를 휘둘러 강력한 피니시 공격을 하는 channeling 스킬입니다. Channeling 스킬이지만 스킬 시전 중에 Z키를 입력하면 즉시 피니시 공격을 발동할 수 있습니다. 이 스킬의 데미지는 대부분 피니시 공격에 몰려있기 때문에 찌르기 공격을 Z키로 캔슬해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생성한 모든 chaser를 자신의 무기에 집중시킨 뒤 바닥을 내려쳐 넓은 범위의 피해를 주는 스킬입니다. 융합된 chaser의 숫자가 많을수록 이 스킬의 공격 범위가 증가합니다. 탈리스만을 장착하면 스킬의 시전 속도가 빨라지고 chaser 최대 생성수가 크게 증가합니다. 또한 chaser를 융합하면 공격 범위만 증가했지만 융합되는 chaser 한 개당 0.8%씩 공격력도 함께 증가합니다. chaser를 최대치까지 모은 뒤 스킬을 사용하는 게 중요한 배틀메이지 필수 탈리스만 중 하나입니다. 기를 모아 힘을 충전한 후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전방으로 대시 공격을 한 뒤 제자리로 돌아오는 스킬입니다. 기를 모으지 않고 스킬을 그냥 사용해도 적을 띄우는 힘만 약해지고 데미지는 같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습니다. 안 그래도 스킬의 특유의 모션 때문에 호불호가 있을 법한 스킬이지만 스킬의 데미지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선택받지 못한 스킬입니다.
비스 크라케너!
황룡의 창을 소환하여 전방의 적들을 찔러 끝에 몰아넣은 뒤 다단히트 피해를 주는 channeling 스킬입니다. 황룡 천공 전용 passive 스킬인 황룡 난무를 습득하면 황룡의 창을 연속으로 휘둘러 피해를 주는 스킬이 됩니다. 황룡 난무를 습득해도 channeling 스킬은 변함이 없고 45제 스킬이라 스킬 포인트 투자 효율도 안 나오기 때문에 버려진 스킬입니다.
내 chaser 어땠어? 귀여워 보여도 아프지?
배틀메이지의 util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1차 각성 passive를 습득한 배틀메이지는 화면 하단에 배틀 그루브 UI가 생성됩니다. 배틀 그루브는 총 3단계로 이루어져 있으며 30콤보 이상을 달성하면 공격 이동 속도 14.5%와 회피율 20% buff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적한테 한두 대 맞으면 픽픽 쓰러지는 요즘 meta의 회피율은 훌륭한 방어 수단입니다. 회피율을 좀 더 올리기 위해서 많은 배틀메이지 유저분들은 아바타 상하이의 엠블렘에 회피율 엠블렘을 장착하고 아바타 허리 옵션에서도 회피율 옵션을 채용합니다. 여기서 더 극한으로 회피율을 올리기 위해서 뇌강 신발까지도 채용합니다. 수련의 방이라서 뇌강 신발의 옵션을 제대로 적용받지 못했지만 제 캐릭터 기준으로 약 50%의 회피율을 만드는 게 가능합니다. 다른 직업들은 무적기나 피해 감소로 적의 공격을 회피하지만 배틀메이지는 적의 공격을 맞으면서 진짜로 회피합니다.
좋아, 가볼까?
배틀메이지는 크게 힘을 선택한 물공뱀매와 지능을 선택한 마공뱀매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바타 옵션이나 마법부여 등에서 힘을 선택하든 지능을 선택하든 2차 각성 passive 스킬인 문무경비 덕분에 능력치와 같아지기 때문에 어느 쪽을 선택하든 크게 상관없습니다. 이 스킬을 습득하면 배틀메이지의 전직 스킬 데미지가 마법 공격력으로 적용됩니다. 자신의 배틀메이지가 지능을 선택한 마공뱀매라면 이 스킬을 반드시 습득해야 하지만 자신의 배틀메이지가 힘을 선택한 물공뱀매라면 이 스킬을 습득하면 안됩니다.
태어나 메이커! 페이커! 페이커!
배틀메이지가 태아나로 변신해서 싸우는 1차 각성기입니다. 진각성을 완료하면 다시는 태아나로 변신할 수 없지만 1차 각성 active 스킬 Quasar Explosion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각성기답게 매우 넓은 범위를 공격할 수 있고 2차 각성기와 비교해도 전혀 꿀리지 않는 데미지를 보여주지만 시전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리기 때문에 배틀메이지는 1강 링크를 추천드립니다.
으라차!
한 바퀴 빠르게 회전한 뒤 무기를 휘둘러 넓은 범위의 적들에게 피해를 주는 스킬입니다. 정말 평범해 보이는 스킬이지만 탈리스만을 장착하면 앞에서 설명한 대로 이 스킬이 타격에 성공하면 배틀메이지의 주력기 스킬인 쇠폐 스킬의 cool time을 초기화시킬 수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트윙클 스매시의 탈리스만이지만 정작 설명을 읽어보면 쇠폐 스킬을 강화해주는 배틀메이지 필수 탈리스만 중 하나입니다.
번개의 힘을 모아 전방의 적을 연타 공격한 뒤 넓은 범위의 피니시 공격을 가하는 channeling 스킬입니다. Channeling 스킬이지만 뇌연격과 마찬가지로 스킬 시전 중에 Z키를 입력하면 즉시 피니시 공격을 발동할 수 있습니다. 이 스킬의 데미지도 대부분 막타에 몰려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찌르기 공격을 Z키로 cancel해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데미지도 나쁘지 않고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스킬이지만 높은 스킬 포인트 요구량과 꽤나 긴 cool time 때문에 취향이 갈리는 스킬 중 하나입니다.
발트자스!
체이서의 힘을 한 단계 진화시켜 새로운 형태의 chaser를 생성하는 buff 스킬입니다. 기존의 chaser를 사출하면 단타로 피해가 들어가는 범위 스킬이었지만 Evolution Chaser로 사출하면 단일 대상에게 다단히트로 피해가 들어가는 스킬이 됩니다. 앞에서 설명한 1차 각성 passive 스킬인 Battle Groove는 30콤보를 달성해야 온전하게 buff를 받을 수 있습니다. Evolution Chaser를 사출하면 말도 안 되는 속도로 콤보수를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Battle Groove buff를 거의 상시로 받을 수 있고 각종 custom 옵션의 페널티를 만족시킬 때도 기존의 chaser보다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Evolution Chaser로 사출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베르카짜!
마법의 힘을 실은 무기를 휘둘러 전방에 chaser cluster를 설치한 뒤 스킬키 추가 입력으로 폭발시켜 다단히트 피해를 주는 설치기 스킬입니다. 스킬을 설치하거나 터뜨릴 때 약간의 시전 시간이 존재하지만 탈리스만을 장착하면 다른 스킬의 channeling 도중에 이 스킬을 시전 시간 없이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불필요한 시전 시간이 삭제돼서 배틀메이지의 딜 구조를 좀 더 유연하게 만들어주고 다단히트가 아닌 단타로 피해를 주기 때문에 더 빠르게 딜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이 스킬은 전직 스킬뿐만이 아니라 각성기 도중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스 크라케노!
사도의 창을 소환해서 넓은 범위의 적에게 피해를 입히는 channeling 스킬입니다. 스킬이 타격에 성공하면 몬몰이도 가능합니다. 배틀메이지는 기본기가 탄탄한 직업이기 때문에 이러한 channeling이 오히려 딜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 마스터에서 딜링기로 사용하거나 남는 스킬 포인트 정도를 투자해서 몬몰이로 사용하는 스킬입니다.
에포 스태시! 이케토케!
한계를 초월한 배틀메이지가 자신의 잠재력을 폭발시켜 사도에 가까운 상태가 되어 싸우는 2차 각성기입니다. 태아나 변신과 마찬가지로 진각성을 완료하면 다시는 사도화를 사용할 수 없게 되지만 2차 각성 active 스킬 일기당천 세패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1차 각성기와는 다르게 굉장히 간결한 모션을 보여주기 때문에 콤보 사이사이에도 쉽게 넣을 수 있습니다. 진각성을 완료하면 다시는 사도화를 사용할 수 없어서 적지 않은 배틀메이지 유저분들은 이 스킬을 그리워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던파로운에서 배틀메이지의 새로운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배틀메이지를 키우지 않던 분들도 배틀메이지에 관심을 가지기에는 충분했습니다. 저도 사실 이것 때문에 배틀메이지를 시작했습니다.
오버포스 에미션!
배틀메이지가 프레센시아로 변신한 뒤 체이서의 힘을 모아 전방 넓은 범위에 피해를 주는 스킬입니다. 약간의 시전 시간이 존재하지만 그만큼 데미지가 강력하기 때문에 마스터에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포텐셜 디아 엑스티시오.
태아나와 사도화의 힘을 융화하여 전장의 여신 프레센시아로 변신해서 싸우는 진각성기입니다. 변신 상태에서는 상시로 슈퍼아머 상태가 되고 물리마법 방어력과 공격 이동 속도도 크게 증가합니다. 추가로 변신 상태에서는 무력화형 상태 이상 내성이 50% 증가되기 때문에 요즘 핫한 커스텀 옵션인 이 옵션을 다른 직업보다 훨씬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쿨 타임 감소가 충분하지 않다면 무한으로 변신할 수 없기 때문에 뒷타임을 저격해서 변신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진각성 액티브 스킬인 엑스티시온도 다른 진각성기 못지않게 매우 넓은 범위와 데미지를 가졌으며 은하를 폭발하는 컨셉답게 화려한 이펙트를 보여주는 멋진 스킬이라고 생각합니다. 배틀메이지 장인이신 또다님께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스킬 트리입니다. 스킬 트리는 취향이나 템 세팅에 따라서 언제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아바타 옵션입니다. 배틀메이지 장인 또다님의 캐릭터 세팅입니다. 마지막으로 뱀의 장인 또다님의 금용 40초 드립니다.
영상에 도움을 주신 배틀메이지 장인 또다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급하게 배틀메이지를 키워서 자세히 몰랐지만 다시 한번 복습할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부족한 부분이나 도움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 완벽이었습니다.